오늘부터 해의 지혜 채널에서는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남자 성우의 낭독도 함께 올려드립니다. 익숙한 느낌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담고 있는 마음과 기도는 예전과 똑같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한때는 매일같이 연락을 주고받던 사람이 이제는 연락처 맨 아래로 조용히 내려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한때는 내 삶의 전부처럼 느껴졌던 인연이 지금은 마치 꿈처럼 멀게만 느껴질 때, 그럴 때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내가 조금만 덜 다그쳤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주었다면 지금 이 인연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미 멀어진 사람을 떠올리며 그때 그 말이 자꾸 마음에 걸리고 그날 그 표정이 오래 남아 혼자서만 몇 번이고 장면을 되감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마음이 올라올 때 부처님께서 인연에 대하여 들려주신 가르침을 단단한 한 줄 한 줄로 함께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람은 내 마음대로 붙잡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인연은 내 뜻대로 머물러 주지 않는다는 것. 그렇다면 인연 앞에서 덜 상처받으면서도 더 지혜롭게 서 있는 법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날 때가 있으면 떠날 때도 있다. 머물 인연은 애쓰지 않아도 머물고 떠날 인연은 붙잡아도 흩어진다. 그러니 인연을 탓하지 말고 그 인연이 내 마음에 남긴 뜻을 살펴보라. 이 말씀을 바탕으로 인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때 기억하면 좋은 세 가지 지혜를 천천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 떠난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 인연이 남긴 의미를 먼저 살피라는 가르침입니다. 저녁 바람이 살짝 불어오는 어느 날, 기원정사 마당에 한 제자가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다가오셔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대여, 무엇이 그리도 마음을 짓누르고 있느냐? 제자가 깊은 숨을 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게는 젊은 시절 형제와도 같았던 벗이 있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서로 의지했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찾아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서로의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말이 상처가 되고 양보 대신 고집이 앞서고 끝내는 큰 말다툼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그 사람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이 여전히 저립니다. 다시 손을 내밀어야 할지, 이제는 놓아주어야 할지 마음이 늘 두 갈래로 찢어집니다. 이런 인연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바람에 살짝 흔들리는 등불을 바라보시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등불을 보아라. 바람이 잔잔할 때 불꽃은 곧고 고요하다. 바람이 거세지면 불꽃은 흔들리다가 때로는 꺼져버리기도 한다. 등불이 나빠서가 아니라 바람의 세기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인연도 이와 같다. 그대와 그 사람 사이에 흐르던 바람이 어느 날부터 거칠어졌을 것이다. 생각이 달라지고 말투가 달라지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서 예전에는 괜찮던 말과 행동이 이제는 상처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불꽃이 꺼졌다고 해서 그동안 어둠을 밝혀준 시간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인연이 멀어졌다고 해서 그 인연이 남긴 의미까지 헛된 것이 되는 것은 아니다. 제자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는 그 인연을 다시 붙잡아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완전히 놓아주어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잔잔한 미소를 지으시며 답하셨습니다. 인연에는 세 갈래가 있다. 다시 손을 잡아야 할 인연, 멀리서 마음으로만 이어가야 할 인연, 완전히 놓아주어야 할 인연. 다시 손을 잡아야 할 인연은 그 사람을 떠올릴 때 서운함보다 고마움이 먼저 떠오른다. 멀리서 이어가야 할 인연은 함께하지 못해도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조용히 이어진다. 놓아주어야 할 인연은 함께 있을수록 서로가 더 아프고 서로의 길이 더 어두워진다. 그러니 먼저 그대의 마음을 살펴보아라. 그 사람을 떠올릴 때 미움이 먼저 솟구치는지 감사가 먼저 떠오르는지 그 마음이 그대에게 답을 줄 것이다. 제자는 한동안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또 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지만 지금 다시 만난다면 또 서로를 다치게 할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기도로 보내주어라. 떠난 인연을 억지로 끌어당기는 것은 마른 가지를 꺾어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손에는 상처가 남고 가지에는 새싹이 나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기도하라. 그대와 함께한 시간에 감사하며 저 사람이 가는 길이 평안하기를 빈다. 이렇게 기도로 보내면 그 인연은 이미 그대 마음 속에서 좋은 인연으로 마무리된 것이다. 우리에게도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연락할 용기가 나지 않고 다시 마주 설 자신이 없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어디선가 무사히 살아가고 있기를 조용히 바라게 되는 인연. 그렇다면 그 인연은 미움으로 묶어둘 대상이 아니라 기도로 보내줄 인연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첫 번째 지혜는 떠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그 인연이 남겨준 고마움만 간직한 채 기도로 보내라는 가르침입니다. 두 번째 지혜, 인연을 결과로 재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살피라는 가르침입니다. 새벽 안개가 아직 가시지 않은 죽림정사에서 또 다른 제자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부처님께 나아왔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점점 두렵습니다. 좋은 인연인 줄 알고 마음을 열었는데 나중에 틀어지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먼저 앞섭니다. 한 번 상처를 받고 나니 또 같은 일을 겪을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도 마음을 다 열지 못하고 멀찍이 선 채 지켜보기만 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바른 삶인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땅에 떨어진 낙엽을 하나 집어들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이 낙엽을 보아라. 봄에는 연한 잎으로 나무를 덮어주었고 여름에는 뜨거운 햇볕을 가려주었다. 가을이 되자 그 역할을 마치고 조용히 땅으로 내려앉았다. 지금은 흙이 되어 다시 뿌리에 힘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잎의 삶이 허무한 것이 되었느냐? 잎이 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도 뜻이 있고 떨어져 흙이 될 때에도 또 다른 뜻이 있다. 인연도 그러하다. 누군가는 내 곁에 머무를 때 뜻이 있고 누군가는 떠난 뒤에야 비로소 그 의미가 드러난다. 그러니 그대여, 이 인연이 언제까지 갈지 어떻게 끝날지부터 먼저 헤아리지 말라. 이 인연이 언젠가 나를 다치게 할지 언젠가 떠나갈지부터 먼저 계산하지 말라. 오히려 이렇게 물어보아라. 지금 이 사람 앞에서 나는 어떤 마음을 쓰고 있는가? 함께 있을 때 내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지는가? 조급함보다 배려가 많아지는가? 이 사람과의 시간 속에서 나는 조금 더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가는가? 인연의 가치는 얼마나 오래 가느냐가 아니라 함께 있는 동안 서로의 마음을 얼마나 맑게 만들었는가에 있다. 제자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늘 이 인연이 언젠가 상처가 되지 않을까부터 먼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정작 지금 이 순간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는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인연을 두려워하면 마음의 문이 닫히고 인연을 수행으로 보면 마음의 눈이 열린다. 어떤 인연은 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느냐를 묻지 말고 그 사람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지를 먼저 살펴보아라. 그렇다면 그 인연은 이미 그대에게 큰 선물이 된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는 오랫동안 함께 가는 인연도 있고 잠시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스쳐 지나간 사람이라도 그 순간 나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었다면 그 인연은 이미 소중한 인연입니다. 반대로 오랜 세월 함께 했어도 서로를 늘 더 차갑게 만들었다면 그 인연은 다른 눈으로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인연을 만날 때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내 인생에 얼마나 오래 남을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오늘 이 순간만큼은 내가 이 사람 앞에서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겠다. 이 결심이 쌓일수록 인연은 두려움이 아니라 수행의 길이 됩니다. 부처님의 두 번째 지혜는 인연을 결과로 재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깊이 살피라는 가르침입니다. 세 번째 지혜, 모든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머물러준 소수의 인연을 깊이 돌보라는 가르침입니다. 세월이 꽤 흐른 어느 날 머리가 희끗해진 한 제자가 부처님 곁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젊었을 때 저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은 줄 알았습니다. 많이 알고 많이 어울리고 많은 자리에서 이름을 부를수록 내 인생이 풍요롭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떠나려는 사람까지 잡으려 했고 멀어지는 인연까지 억지로 이어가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은 늘 지치고 정작 가까운 사람들과는 자주 부딪히기만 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 생각이 달라집니다. 굳이 애쓰지 않아도 내 옆에 남아있는 사람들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변화는 제가 차가워진 것입니까? 아니면 조금은 지혜로워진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을 바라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어릴 때 우리는 비가 내리면 모든 빗방울을 손으로 다 받아보려 한다.
그러나 아무리 두 손을 내밀어도 하늘에서 쏟아지는 빗방울을 모두 담을 수는 없다. 세월이 흐르면 우리는 알게 된다. 모든 빗방울을 다 받으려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잠시 내 손바닥 위에 떨어져 차가움을 전해주는 그 몇 방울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는 것을. 인연도 마찬가지이다. 그대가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복이라고 여겼겠지만 이제 그대는 안다. 굳이 애쓰지 않아도 서로를 기억하고 기억하지 않아도 다시 만나면 편안한 사람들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따뜻하다는 것을. 그러니 이것을 차가워진 마음이라 생각하지 말고 집착을 덜어낸 마음이라 여겨라. 이제 그대가 할 일은 하나이다. 머물러준 인연을 숫자로 세지 말고 깊이로 기억하는 것이다. 많이 아는 사람보다 마음을 나누는 몇 사람을 더 귀하게 여겨라. 제자의 눈가에 잔잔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세존이시여, 돌아보니 끝까지 남아준 사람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늘 곁에 있으니 언제든 있을 사람이라 생각했고 고맙다는 말도 자주 건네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그대여, 떠난 인연을 억지로 불러들이느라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말라. 찾는데 마음을 빼앗기면 이미 주어진 복을 놓치기 쉽다. 먼저 머물러준 인연에게 고맙다는 한마디를 건네고 함께 있는 시간에 정성을 더해라. 그렇게 할 때 그대의 삶은 인연으로 인해 다치지 않고 인연 덕분에 깊어지게 된다. 우리 역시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끝까지 남는 사람은 몇 되지 않습니다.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마음 한구석에서 늘 떠오르는 사람, 멀리 살아도 힘들 때 떠오르는 얼굴, 늘 곁에 있으면서도 당연하게만 여겼던 가족과 배우자. 어쩌면 우리가 가장 먼저 돌보고 기도해야 할 인연은 이미 내 곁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지혜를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무리하셨습니다. 인연을 탓하지 말고 인연을 깨달음의 거울로 삼아라. 떠난 인연은 기도로 보내고 머무는 인연은 감사로 돌보고 새로운 인연은 두려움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맞이하라. 그러면 인연은 그대를 괴롭히는 굴레가 아니라 그대를 성장시키는 길이 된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인연 때문에 마음이 아픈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다시 연락하고 싶은 사람이 떠오르거나 이미 떠난 인연을 쉽게 놓지 못해 밤마다 마음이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그 인연을 진심으로 아끼셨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마음을 조금만 다른 방향으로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집착이 아니라 기도로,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떠오르는 인연 한 사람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빌어보셔도 좋겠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든 무사히 평안하게 하소서. 함께한 시간 속에서 쌓인 좋은 기억들만 서로의 마음에 남게 하소서. 이 인연을 통해 제가 조금 더 부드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기도는 그 사람에게도 닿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조금 더 따뜻하게 덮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인연을 겪어오시느라 참 많이 애쓰셨습니다. 기쁘고 슬펐던 만남과 헤어짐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인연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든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에는 조금 덜 집착하고 조금 더 기도하며 조금 덜 원망하고 조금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연을 가슴에 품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가운데 마음에 남는 한 줄이라도 있다면 그 문장을 오늘 하루 여러분의 가슴에 조용히 새겨두셨으면 합니다. 여기는 해의 지혜 채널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인연 위에 늘 따뜻한 빛으로 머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이어질 인연 이야기들도 함께 걸어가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